넷플릭스 요리 서바이벌 흑백요리사2가 공개를 앞두고 있는 가운데 제작진이 논란 가능성을 감수하면서도 백종원을 심사위원 자리에서 제외하지 않은 이유에 대한 관심이 커지고 있습니다. 시즌2는 참가자 100명이 뛰어드는 초대형 구조로 확장됐고 긴장감과 경쟁 강도가 시즌1보다 훨씬 높아졌습니다. 이처럼 무게감이 커진 구도에서 제작진은 결국 백종원을 중심에 세우는 선택을 했습니다. 백종원을 심사위원으로 또 할 수밖에 없는 이유는 시즌2 제작이 2024년 10월 15일에 이미 확정되었다는 사실입니다. 이후 백종원을 둘러싼 백캠 사태가 2025년 1월 17일부터 본격적으로 터지며 논란이 확대됐지만 이 시점은 이미 시즌2 제작 구조가 완전히 자리 잡은 뒤였습니다. 제작진이 백종원을 교체하기에는 물리적, 구조적 여지가 전혀 없었던 것입니다. 시즌 전체의 콘셉트, 심사체계, 출연 계약이 확정된 이후였기 때문에 제작진은 논란이 생겨도 심사위원 변경이라는 선택지를 사실상 가질 수 없었습니다. 또한 시즌1 제작 발표회 당시 김학민 PD는 우리가 백종원을 선택한 것이 아니라 백종원 선생님이 프로그램을 선택했다고 밝히며 기획 초기부터 백종원이 프로그램 정체성의 출발점이었다는 사실을 강조했습니다. 즉, 백종원이 아니었다면 프로그램 자체를 시작 못했을 거라고 했습니다. 결국 시즌2의 제작진은 백종원을 둘러싼 부담을 감수하면서도 그의 존재가 프로그램 완성도를 보장하는 핵심이라고 판단해 심사위원 자리를 유지했습니다. 시즌1에 이어 시즌2에서도 백종원이 프로그램의 방향성을 결정짓는 중심에 서 있을 것이라는 전망이 나오고 있습니다.